안녕하세요, 코스입니다. 오늘은 아이레이싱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오버레이 third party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케이앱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엘, 레이스랩, 심허브 등을 이용하면 다르게 사용할 수도 있지만 가장 간결하고 직관적인 오버레이 프로그램인 케이앱스를 사용하고자 하시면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일단 케이앱스를 구글에 검색하시면 이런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어, 다운로드를 누르셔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케이앱스는 첫 삼십 일 동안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 이 이후에, 어, 트위치 구독을 통해서 매달 이용료를 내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쿠트라는 계정을 구독하게 되면 자동으로 트위치 계정과 연결되어 케이앱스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건데, 매달 일 개월씩 구독하여도 상관없지만 삼 개월, 육 개월 단위로 구독하면, 구독하면 트위치 자체적으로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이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운로드를 받으신 다음에 설치를 하시고 실행을 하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올 건데요. 여기서 왼쪽 Apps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Apps에서 레이싱 오버레이, 주로 사용하게 될 게 레이싱 오버레이인데요. 여기서 기본적으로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앱스는 이제 하나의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고 그 오버레이 창 여러 가지 레이어들이 들어간 상태에서 조절 및 이동을 할 수 있는 건데요. 일단은 프로필을 여러 개 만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는 화면이 아이레이싱, 그리고 Standing Relative Fuel 페달 같은 경우에는 개별적인 브라우저 링크를 만들어서 방송을 사용할 때 쓰고 있습니다. 요거를 개별로 만들면 좋은 점이, 어, 각 항목이 따로따로 움직이기 때문에 방송 오버레이에서 움직이기가 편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마-, 이름을 만드신 다음에 추가를 하게 되면 새롭게 프로필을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브라우저 유알엘은 이 유알엘을 다른 브라우저나 오비에스 등에 추가하시게 되면 그 화면이 브라우저 화면으로 뜨는 겁니다. 뭐 복사하는 거나 브라우저에서 열게끔 할 수도 있고요. Open winner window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실행이 되는 겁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게 Standing 투라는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어, 레이스랩에서 먼저 선보였던 live standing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기존 standing을 뭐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새로운 게 나왔으니 저 같은 경우에는 Standing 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Open Setting Window를 누르시게 되면 설정을 하게 되는 건데, 그 아래에 있는 Hide When In 같은 경우에는 언제 이 화면을 보이지 않게 할 것이냐 라는 항목입니다. 첫 번째 체크박스는, 어, 혼자 qualify를 할 때나 첫 번째 랩, 레이스의 첫 번째 랩에는 standing을 띄우지 않는다 라는 기능이고요. 두 번째는 리플레이 스크린에서는 standing을 띄우지 않는다.
어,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리플레이 화면을 볼 때 왼쪽에 이제 거슬리는 게 없기 때문에 좋고요. 첫 번째 거는 이제 qualify나 첫 번째 랩에는 집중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시선을 좀 뺏기지 않기 위해서 체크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세팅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항목이 뜨게 되는데요. 어, live standing과 show head, headers입니다. 상단에 있는 이런 값들이 headers라고 하는 건데 띄울지 말지, 네, standing을 라이브로 할지 말지 선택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값을 몇 개나 표현할 것이냐, 상단 내가 만약에 십 등일 때 어, 일, 이, 삼 등까지 표현을 할 거냐, 이 등까지 표현을 할 거냐, 사 등까지 표현을 할 거냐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bottom, bottom 값은 내가 있는 기준으로 위아래를 합쳐서 나 포함 일곱 명까지 표, 표현을 할 것이다. 뭐 여섯 명으로 낮추게 되면 나를 포함해서 여섯 명까지만 표현을 할 것이다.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되는 건데요. 어, 본인의 화면에 맞게끔 네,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header 사이즈와 드라이버 사이즈도 small, medium, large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multi class 같은 경우에는 어, IMSA 같은 경우에 이제 두 개의 클래스가 있고 어, 다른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multi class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multi class를 몇 개까지 표현해 줄 것이냐, 그리고 그 드라이버들을 몇 명까지 표현해 줄 것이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네 개의 클래스를 어, 내가 속한 클래스를 제외하고는 세 명씩 보여주겠다라는 뜻입니다. 바로바로 preview가 나오기 때문에 하나씩 값을 조절해 가면서 네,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header 항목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에 어떤 값을 넣을 건지 뺄 건지를 나타낼 수 있는데요. 예. 에스오에프 값 같은 경우에도 더 간단하게 표현할지 자세히 표현할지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 drop area에다가 내가 원치 않는 값을 올리게 되면 실제 preview에서 화면이 빠지고요. 습도도 제가 마지막에 넣었을 경우에 이렇게 습도가 표현이 됩니다. 습도, 온도, 트랙 온도, 드라이버의 수, 에스오에프 등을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드라이버 항목으로 가게 되면 어, 이름, 표현 방법, 넘버, 그 다음에 safety rating과 iRating 표현 방법에 대해서 있습니다. 그리고 iRating을 상승이 되는지 어, 하락이 되는지도 선택하실 수가 있고 표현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으니 본인의 입맛에 맞게끔 설정하시면 됩니다. 갭 같은 경우에도 어, practice나 quali, 레이스에 따라서 표현 방법이 틀려지는데요. 소수점 한 자리까지 표현할 것이냐, 세 자리까지 표현할 것이냐 선택하시면 됩니다. 갭은 일 등과의 나의 그 갭을 나타내는 거고요. 아이엔티는 내 앞차와의 네, 갭을 표현해주는 숫자입니다. 그 다음에 lap time, last lap의 표현 방법에 대해서 선택하는 겁니다.
마지막에 있는 항목은 pit 시간, 그냥 pit 했다는 것만 표현할 것인지 pit 시간까지 표기할 건지 이렇게 preview를 보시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지 않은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위에는 이제 섹터별 네, 차이를 볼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것까지 표현을 하면 standing이 너무 길어져서 네, 이건 뺐습니다. 애니메이션 넘어갈 경우에는 네, in-car와 in, in replay가 있는데요. 내가 차를 탔을 때 리플레이 화면에서 어떻게 표현할지를 선택하는 겁니다. 빠르게 선택하게 되면 live standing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요. normal로 선택할 경우에는 천천히, slow는 아주 천천히 바뀌는 겁니다. 하나씩 눌러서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 엠아이에스씨에서는 이제 백그라운드 투명도를 선택할 수 있고 이런 개인 컬러들까지 얼라인 항목에서 어떻게 정렬할 건가, 어떻게 정렬할 건지에도 어떻게 정렬할 것인지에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말이 꼬이네요. 자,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게 relative 항목입니다. Relative는 앞차, 뒤차 간의 거리를 실시간으로 표현해 주는 건데요. 뭐 live standing을 이용해서 볼 수도 있지만 어, 더 빠르고 직관적으로 하기, 하기 위해서는 relative를 사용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백그라운드에 대한 설정 값들이고요. 밝기나 뭐 채도, 그다음에 투명도 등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텍스트에 그림자를 줄 수도 있고요. 폰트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바뀌는 값을 보고 싶으시면 아이레이싱을 키신 상태에서 오버레이를 키시고 이 값들을 바꾸시면 실시간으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편하게 설정할 수가 있을 겁니다. Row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몇 명까지 표현을 할 것이냐, row style도 선택할 수 있고요. multi class의 컬러, 네, 다 선택이 가능합니다. Car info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일 온도, 수온 이런 것들을 이제 브레이크 bias 등을 표현하는 건데 굳이 뭐 선택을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모니터링 하기 위해서 필요하신 부분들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Temp unit은 이제 디폴트를 사용하시게 되면 아이레이싱을 따라가는 거고, 네, 도씨와 섭씨를, 섭씨와 화씨를 네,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Track info 같은 경우에는 아까 같은 경우에 제가 standing 투에서 선택했지만 네, 기온과 트랙 온도, 그 다음에 습도 등을 relative에 띄울 것이냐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굳이 중복으로 사용하실 필요는 없을 겁니다. 에스오에프는 이제 어떻게 보여주실 건, 보여줄 거냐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Incident도 레이스 도중에만 보여줄 것인지 qualifying과 practice에도 보여줄 것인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Clock 같은 경우에는 이제 local time, 내가 지금 현재 속해 있는 시, 어, 이 대한민국의 시간을 볼 수, 보려면 네, 체크하시면 되고요. 차량의 차 넘버도 체크하시면 relative에 표현이 됩니다.
Driver name도 스타일을 바꿀 수가 있고요. Pit 했을 때 표현할 것인지, 몇 lap에 pit를 한지 했는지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예, 에스알과 아이알은 이제 그 rating 배지에 대해서 표현을 해주는 건데요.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배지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고, iRating gain을 선택하게 되면 등락을 얼마큼 하는지 아까 standing에도 있던 기능을 어, relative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조사 로고를 띄울 것인지 어, multi-car session에서만 띄울 것인지, 그러니까 one make race에서는 쓰지 않을 경우에는 이걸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Session clock은 현재 레이스하는 그 트랙의 시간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시간 표현 방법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Color blind는 네, 굳이 선택 안 하셔도 되고요. Render frame이 있는데 어, 이거는 안 바꾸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거를 제가 올려보니까 좀 부하가 좀 걸리는 것 같고 에러가 가끔 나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hide when는 리플레이 스크린에서는 보지 않는다. 네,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 항목이 연료 계산기입니다. 연료 계산기는 이전에 설명드렸던 크루치프랑 굉장히 좋은 조합을, 아, 궁합을 갖고 있는데요. 어, 이 연료 계산기를 이용하는 시리즈에 대해서는 케이앱스가 굉장히 높은 정확도를 갖고 있습니다. 선택을 해주시고 기본적인 항목들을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last, last를 꼭 체크해 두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pit helper인데 이것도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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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프레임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Pit helper 같은 경우에는 pit를 들어가기 직전, pit를 나갈 때까지 pit limit이 눌려져 있는지, 어, 남은 거리가 얼마인지 등을 표현해주는 기능입니다. 엠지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엠지유를 기능을 쓰는 차량들에서 쓸 수 있는 건데, 저는 엘엠피원이나 기타 빠른 차량들을 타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Pedal 앱 같은 경우에는 그 아이레이싱 기본적으로 있는 페달 앱도 있지만 어, 케이앱스에서 제공하는 페달 앱을 쓰면 조금 더 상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를테면 제가 밟고 있는 인풋 값의, 인풋 값을 백 퍼센트로 표현해 가지고 숫자로 표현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인풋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원래 RaceLib에서 먼저 도입이 됐던 기능 중에 하나인데 telemetry 값을 이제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프 양에 따라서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그래프가 올라가고 브레이크를 떼게 되면 그 브레이크가 값이 내려가고 그런 식으로 그래프로 표현해주는 기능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제가 사용한 것처럼 설정하셔가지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low value, 어, 스로틀과 브레이크를 꼭 체크해 주셔야 하고, 클러치 같은 경우에는 뭐 클러치 값을 제가 굳이 볼 필요가 없어서 체크를 풀었습니다. 백그라운드나 뭐 thickness, 그 다음에 border 이런 것들은 실시간으로 켜놓고 수정을 하시면서 본인의 입맛에 맞게끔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항목은 car left right인데요. 어, triple screen을 쓸 때나 싱글 스크린을 쓸 때도 굉장히 유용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어, 본인의 차량 옆으로 왼쪽이나 오른쪽에 차가 지나갈 때 이제 그래프, 막대 그래프로 표현을 해주는 기능인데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이 기능은 절대로 쓰지 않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애초에 레이스 할 때는 아이레이싱에서 타이어 데이터를 제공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굳이 쓸 필요가 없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 항목을 체크하면은 브이알에스와 충돌이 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트랙 맵. 어, 많은 분들이 굉장히 관심을 갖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 예전에는 서드 파티 프로그램으로 따로 이렇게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따로 있었는데 이게 이제 안쪽 기능으로 들어왔습니다. 트랙 맵은 이제 그 트랙의 모양과 차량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등을 표현해 주는데, 피니시 라인과 스타트 라인도 표현해 줄 수 있고요. 섹터별로 라인을 그어서 구분도 되어질 수 있습니다. 예, 색깔들을 표현해 가지고 여러 차량들과 내 차량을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아래 항목들은 이제 트위치 관련된 것들인데요. 방송을 하시게 되면 채팅과 팔로워 알람, 카운터 등을 쓸 수가 있습니다. 케이앱스를 제가 사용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이 커스텀 오버레이인데요. 내가 브라우저 유알엘을 갖고 있다면 여기서 커스텀 오버레이를 추가해서 넣게 되면 네, 이렇게 제 모니터 화면에 뜰 수, 띄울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어, 주로 저는 방송 관련된 이런 정보들을 여기에 추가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게 이제 kapps 전체 설정을 보는 건데요. 왼쪽 상단에 kapps 로고를 누르시고 세팅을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체크하실 수 있는 항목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X를 눌러서 닫았을 때 트레이로 넘기, 넘길 것이냐, 네, 최소화했을 때 트레이로 가게, 가게 할 것이냐 등을 쓰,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윈도우를 시작할 때 자동 실행하게끔 하기 위해서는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하드웨어, 하드웨어 가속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켜놓고 사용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에러가 나거나 하시는 분들은 체크를 풀고 재시작을 한 다음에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방화벽 규칙은 꼭 풀어주셔야 되기 때문에 체크를 해주시고요. Check for update를 누르면 최신 버전으로 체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간혹 이 우측 상단에 다운로드 모양이 표현이 되면 최신 업데이트가 있는 것이니 꼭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뭐 뱃봇이나 챗, 베러 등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뭐 방송 관련된 기능들이나 또는 이제 브이알 관련된 항목들이 있기 때문에 어, 필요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케이앱스 설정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